사하, 안녕하세요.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연패 중인 유타님과 함께 진행해볼 건데요. 반갑습니다, 연패 유타님.
끌끌끌.
<laughs> 뭐죠?
여기서부터 이제 연승 유타로 이제 바뀌겠습니다.
아, 연승하려면은 이번 판도 이기고 다음 판도 이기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런 날을 대비해서 포켓몬 백과사전을 다 뒤져보고 왔습니다.
<laughs> 아니, <laughs> 그 정도로요? 그냥 그런 거 볼 바에는 사이가 평소에 많이 쓰는 엔트리나 기술 폭을 보시는 게 더 도움되실 듯.
그것도 물론 봤죠?
아!
님의 유튜브 정주행했습니다.
아! 아니 이럴 수가. 나를 간파했단 말인가? 이거 오늘 위험한데? 자, 그러면 오늘의 럭키블럭을 소개해보도록 하죠. 오랜만에 또 갖고 왔죠. 바로 그란돈 럭키블럭입니다.
그란돈이라 제 특기 분야 중에 하나죠.
그리고 저희가 항상 레이스에서 자주 출몰하는 포켓몬이기도 합니다. 지난번에 AI 유타가 저를 이길 뻔했는데 인공지능 유타가 이겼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요, 님 위치가. <laughs> 자, 아무튼 오늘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laughs>
바로 한번 그란돈 럭키블럭 레이스 시작해보도록 하죠. 뚜시. 뭐야, 다이브볼. 주홍구슬 14개.
아니 이거 그란돈 나오면 끝 아닙니까 이거?
두두두두 두두두두.
또?
저는 필요 없거든요.
하나만 있으면 된다 이건가?
하하하. 뚜시. 아! <laughs> 바로 그란돈.
망했다.
아니요, 유타님 닮으셨는데 이거 뭐 가져가시죠?
<laughs> 그랑블루라뇨. 그란돈 상대로 안됩니다.
같은 글씨지 않습니까?
누군 그란돈인데. 마스터볼 2개.
오, 나도 마볼 안 뜨나? 아이, 폴리곤. 자, 우와, 우라오스.
우라오. 맙소사 잡아가실 겁니까?
잠깐만, 이건 못 참지. 나 거다이맥스 하면 되지 않나요? <laughs> 그란돈!
욕심이 그득하시구만.
뭐죠? <laughs> 나 무슨.
<laughs> 아니 초반만 살짝 운이 좋은 걸 수도 있죠.
아이, 뭐 오케이. 그럼 저는 쿨하게 지우겠습니다.
이런.
<laughs> 아, 주홍구슬. 야, 오늘 저한테 그란돈 뭐 몰표인가요?
<laughs>
이거 몰빵인데?
아니 그쪽으로 다 한 거 아닌가? 전 쓰레기들밖에 안 납니다.
자, 어이, 드래펄트.
유타 진화 형태?
아이, 같은 꿀꿀이잖아요.
큰형님 데려가겠습니다. 좋았어, 나도 주홍구슬이다.
깨비드릴조. 그란돈이 없잖아요. <laughs>
그란돈 나와라.
자, 나무돌이 럭시오.
어?
뭐죠?
이건 뭐죠?
<laughs> 아니, 쪽빛구슬이 나오나요?
저는 오늘 그란돈을 포기하겠습니다.
아니, 그란돈 럭키블럭 레이스인데 왜 그란돈을 못 뽑으세요?
왜 나한테 나오지 않는 거야?
자, 그럴 줄 알고 또 여기에 플러스 100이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서도 안 뜨시면은 이거 뭐 끝입니다. 자, 저도 먼저 뚜시. 보스로라.
나쁘진 않은데 뚜시? 오.
아, 드디어 첫 번째 그란돈.
끌끌 개체값도 좋아 보이군요.
뚜시. 아, <laughs> 레지아이스 바로 버립니다.
<laughs> 오케이, 버릴만 하죠? 어?
두파팡 나쁘지 않습니다.
울비는 못 참지.
자, 저도 마지막.
아니 플러스 100 전설 럭키블럭에서 콘치가 나온다고?
아니 초반에 이분 운 다 쓰셨.
아, 이 자식 감히 나에게 반항하다니. 지진! 오마, 내 그란돈 지진 있다. 오호! 엠라이트. 오케이, 엠라이트 쓰세요 그러면. <laughs>
<laughs> 아, 엠라이트는 좀.
자, 이어서 가보죠. 오, 뭐야, 또 란돈?
와, 유타는 후반에 강합니다.
야, 이러면은 저는 이제 그란돈 그만 잡고 그란돈 이길만한 픽을 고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요?
끌끌 승부의 세계는 아주 재미.
스이쿤? 잠깐만, 가나요?
스이쿤 설마 절대용도 가지고 있나요?
아, 이거 절대형도 아니면 냉동빔 있으면 레전드거든요. 제발! 아, 근데 기술이 상당히 <laughs> 다양하게 떴어요. 그래도 좋습니다. 아, 암흑가오. 자, 뭐야 이거. 아, 잠깐만요. 여기서 좀. 자, 와, 뭐야, 초거대 장크로다일. 아, 뭐야 이거. 다 죽어버려.
아, 렉걸려.
<laughs> 두트리오.
팬텀.
팬터. 어? 이번엔 팬텀을 가져가시네?
AI 유타가 활약하던 걸 봤거든요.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깠는데 그란돈을 잡을 만한 포켓몬이 안 나와요.
아, 뭐죠? 프로토가. 어?
나이스.
또란돈? 잠깐만.
이번에도 거대하군요.
아니, 나 포켓몬 이제 잡아야 되는데. 자, 마지막 번치코 일단 가져가고. 아, 그래도 마지막 행운 상자가 있으니까. 자, 일단 여기 뭐죠 이거? 선착순 가져가기?
오, 나나나나나!
아, 뭐야. 아, 4개? <laughs>
아, 두 개밖에 못 챙겼다니.
자, 어디 한번 일단 까보죠. 아, 실화야? 그럼 <laughs> 아니,
뭐야, 저 아무것도 안 나왔죠?
푸파?
푸파 일단 데려가, 마지막 보.
솔가레오. 아, 못 쓰죠 이거. 땅타입의 하드카운터라. 전수. 아, 하필 또 땅타입이야. 야! 아니 뭐해.
<laughs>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상성 반대로 뜨고 있어.
아니 이럴수록 그란돈의 위대함만 더욱더 강력해지잖아.
아니 그란돈이 또 왜 또 여기서. <laughs> 그냥 가져가. 그래. 잠깐만, 그래도 솔가레오보다는 의외로 전수목이 쓸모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데려가자. 자, 오늘의 행운의 상자 세 분 소개해드릴게요. 구독자 시스님, 두 번째는 구독자 손예준님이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구독자 우동님입니다.
어우, 먹고 싶었는데.
자, <laughs> 우동이요?
저 우동님이 왠지 탐이 나는걸요?
아니, 사람을 먹으면 어떡해요, 이름인데.
아니 생각나지 않습니까?
자, 일단은 누가 먼저 뽑을래요?
사이님이 이건 먼저 뽑으시죠.
오케이, 그러면은 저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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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동님 고르겠습니다. 어? 캄라 열매, 오랭 열매, 약점보험, 자몽 열매, 슈케 열매, 오카 열매.
오, 뭐야?
자, 이거 효과들이 불꽃 타입의 아, 상성을 반감시키는 열매들이군요. 이거 좋아 좋아.
배틀 종합 선물 세트?
그렇죠. 너 뭐니?
<laughs> 너 왜 떨어졌냐?
오! 오지마!
아, 공격한다!
<laughs> 유타님은 시스님과 손예주님 거 중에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야메로! 이번에 정상적인 이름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손예주님을 골라보겠습니다.
<laughs> 그렇다는 말은 다 비정상이라는 건가요? 시청자들 닉네임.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자, 손예준님의 상자 가이오가 소환권이고요.
수사TV 구독과 좋아요.
기술이 데스윙, 단의 칼, 건원의 파동, 화룡점정.
최강의 가이오가입니까?
와, 야, 근데 정작 본인 전용기는 하나밖에 없네요.
<laughs> 아니, 가이오가는 그냥 가이오가.
<laughs> 아! 잠깐만, 이분 쪽빛구슬도 있잖아.
끝났습니다.
야, 이거 집은 두 마리 다 원시진화 쓰겠는데요? 자, 아무튼 저희 100레벨 세팅하고 바로 배틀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뿅.
뿅.
자, 우선 엔트리는 이렇습니다. 저는 땡 이러고 땡 똥 똥 똥 똥. 자, 아이템은 이렇게 나열을 해줬고요. 약간의 변수를 기대해볼 법한 열매들을 각 타입에 맞게 배치를 해줬습니다. 자, 유타님도 준비되셨나요?
저희 포켓몬은 아주 강력한 상태로 준비가 돼 있죠.
자, 그럼 바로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나 왜 전수복이 나와? 야, 미쳤냐고.
<laughs> 벌크업.
바로 그냥 요 녀석을 꺼내주는 게.
벌크업을 한 번 더 한다면?
아, 이거 잠깐만요. 그러면은 특수로 때려야 되는데 신통력 한번 써볼까? 아, 이거 풀이 죽어야 되는데.
아이고, 간지럽구만. 벌크업.
안돼, 벌컥 그만해.
입은 끝입니다. 겁나는 얼굴.
안돼, 스피드! 내 스피드 돌려내!
뭐야, 공격이 왜 안...
잠깐만, 설마 풀이 죽었나?
잠깐만요, 저 공격기가 없습니다?
아니 잠깐만, 그란돈에 공격기가 없다고요?
아, 잠깐만, 벌크업 안돼.
뚜이씨, 뭐야? 아니 스이쿤 진짜 에스퍼 기술로 그란돈을 이겨 왜? 자, 두 번째 그란돈 나와주셨고요.
이 그란돈은 공격기가 확실하게 있습니다. 땅가르기.
자, 일단 이거는 다이맥스 그냥 얘로 써야겠다. 자, 다이 아이스 가자! 뭐야, 일단 싸랑이 눈은 내려요.
땅가르기 가자.
일단 잠깐만, 이거 뭘로 해야 돼? 그러면은 이거 물은 안 통하고 그냥 얼음 때려! 아! 야, 이거 뭐야? 일격필살이 왜 통해?
확률상 통할 때가 되었지.
아따메로. 잠깐만, 이러면은 저도 그란돈. 하지만 원시 그란돈.
선 넘네.
자, 덤벼보시죠. 자, 진정한 새우초밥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일격기 앞에선 장사 없지.
아, 잠깐만, 일격기? 아, 벌크업 할라 했는데. 지진!
아, 빗나갔다.
그렇지! 지진! 잠깐만, 설마 설마?
땅가르기 피피가 없다니.
아하, 메롱 잘가연. 자, 원시 그란돈을 과연 이길 수 있는 픽이 있을까요?
아, 이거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습니다. 맞받아 쳐주죠.
오! 벌크업! 제발 스피드 내가 더 빨라라. 아!
더네이콜!
<laughs> 아니 뭔데 이렇게 세?
우리 란도니가 더 강한 모양인가?
아, 잠깐만, 이거 뭘로 잡냐? 에이, 모르겠다. 다시 그란돈. <laughs>
껄껄 원시 앞에서 이 무슨 뚜시?
단해칼. 오, 버텼다. 아, 빗나갔어. <laughs> 잠깐만 형님.
아따, 이 기회를 놓치시다니. 잘 가시게?
아, 안돼. 번치코 제발.
풀타입이라뇨. 아이, 귀엽네. 벌크업 한번 써드리죠.
아, 잠깐. 베어가르기 빗나갈 거. 아, 뭐야, 이 데미지 실화야?
한 방에 가시게나?
안되겠다. 우라오스 나와라. 암흑강타. 아, 야, 잠깐 큰일났다. 이거 펀치콜 어떻게 이겨?
아니 뭐 마지막은 다이맥스로 가실까?
아, 안돼.
이게 진정한 유타의 힘입니다.
아, 펀치코. 잠깐만, 왜 남은 게 전기 타입이야.
<laughs> 아니 이게 뭐 상성이 너무 불리하잖아.
안돼. 에라이 모르겠다. 어차피 안 통하지만 스파크. 아!
어림없는 소리.
<laughs> 아!
깔깔깔. 아따 이지하군요.
아니 그란돈한테 무슨 짓을 한 거죠?
<laughs> 아니 우리 란돈이가 더 강력한 걸 어쩌겠습니까?
와, 근데 다네칼 데미지가 무슨 이렇게 괴랄하냐. 서로 그란돈끼리인데도 원콤이 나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그란돈 럭키블럭 레이스 드디어 유타님께서 4연패 늪을 빠져나오게 됐습니다. 축하!
사이님의 모든 걸 관찰한 보람이 있군요.
<laughs> 그냥 그란돈이 센 거 아니에요?
그란돈이 세다뇨. 제 포켓몬으로 가이오가 그리고 거다이 잠만보가 숨어 있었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회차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모두 사빠!
유밭.